Good morning. Today's forecast calls for blue skies.
단어의 어원을 찾아 떠나는 타임머신. 오늘의 주제는 간식거리입니다.
I know you want me, let's start talking. 에이, 다 아는데 왜 자꾸 숨겨? 네가 날 좋아하는 게 이미 네 얼굴에 쓰여 있어. 에이, 나를 보다 왜 눈을 돌려? 다 아는데 에이,
떡이라는 말은 단군시대에서부터 시작됐다고 하는데요. 많은 사람들에게 어진 행동을 베푸는 덕이라는 글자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. 주변인들에게 덕을 베푸는 우리 조상들의 정이 느껴지시나요?
놀라지 않은 척 해봐도 나는 알아 왜 네가 내 주위를 맴도는지. 에이, 다 아는데 왜 자꾸 숨겨? 네가 날 좋아하는 게 이미 네 얼굴에 쓰여 있어. 에이, 나를 보다 왜 눈을 돌려? 다 아는데 에이, 에이, 날 좋아하는 마음을 모를 거라 믿고 있는 네
비스킷은 두 번 굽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단어의 어원처럼 비스킷은 실제로 오븐에서 두 번 구워져 나오는 식품이라고 하는데요. 단어의 어원을 알고 나니 비스킷이 더욱 맛있게 느껴지지 않으신가요? 떡과 비스킷의 어원을 알아본 오늘의 타임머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다음 시간도 기대해주세요.
에이, 나를 보다 왜 눈을 돌려? 다 아는데 에이, 에이.
자, 썸을 피하지 말고 나와 함께.